안녕하세요. 2111 김예진.
2118 오주은.
2206 김서영.
2214 안희서입니다. 저희는 폐의류로 만드는 한옥마을 전시 프로젝트를 소개하겠습니다. 이 발표에서는 상황과 배경을 알아보고 문제점을 살펴본 다음 해결 방법을 소개하고 저희가 제안하는 해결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지역사회 생활과학 분야의 상황과 배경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패션 산업은 대량 생산과 소비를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이로 인해 매년 엄청난 양의 의류 폐기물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 폐기물들은 대부분 매립되거나 소각되면서 환경오염 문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령 인구나 1인 가구에서는 옷을 버리는 것조차 쉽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폐의류를 감성 소품으로 재탄생시키는 활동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한 주민들이 함께 소품 제작에 참여함으로써 세대 간 소통이 활발해지고 지역 공동체의 유대감도 높아집니다. 나아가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한옥마을의 정체성을 함께 보존하고 강화하는 데에도 큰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 문제점은 폐의류 처리의 환경적 문제입니다. 폐의류는 대부분 합성섬유로 만들어져 자연 분해가 어렵습니다. 이것들이 매립되면 오랜 시간 토양에 남아 미세 플라스틱을 유발하고 소각 시에는 유해 물질이 배출되어 대기 오염과 건강 문제를 일으킵니다. 따라서 폐의류는 단순한 쓰레기가 아니라 유해 폐기물로 인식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 문제점으로는 최근 패스트 패션이 유행하면서 옷을 빠르게 사고 자주 버리는 문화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패스트 패션은 최신 유행을 빠르게 반영하고 저렴한 가격으로 소비자에게 다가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옷의 품질이 낮아 수명이 짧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국내에서는 매년 수십만 톤의 폐의류가 발생하고 있지만 이 중 일부만 재사용되거나 재활용되고 대부분은 매립되거나 소각되어 환경에 큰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패스트 패션의 확산과 급격한 의류 소비 증가는 폐의류 문제를 심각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폐의류가 급증하는 문제점인 의류 생산과 폐기 과정의 윤리적 문제에 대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패스트 패션으로 대표되는 저렴한 옷들은 주로 개발도상국의 저임금 노동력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동 착취 문제는 공정무역과도 거리가 먼 현실입니다. 또한 폐의류는 다시 제3세계 국가로 수출되어 현지 시장을 왜곡하거나 제대로 관리되지 않아 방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로 인해 지역 주민들이 큰 피해를 입고 있으며 이는 단순한 환경 문제뿐만 아니라 윤리적인 문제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의류 소비에 있어 환경뿐만 아니라 노동권과 공정무역 등 윤리적인 측면도 함께 고려해야 하는 지속 가능한 소비 문화를 만들어가야 합니다.
폐의류 문제를 해결하고 마을 단위 자원순환을 활성화하기 위한 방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주민들이 직접 참여하는 업사이클링 프로그램을 운영해 버려지는 소품을 활용해서 인테리어 소품을 제작합니다. 완성된 제품은 마을 내에서 전시하고 판매하며 일부는 소외계층에 기부합니다. 또한 마을 공공장소에 폐의류 전용 수거함을 설치하여 면과 합성섬유 등 종류별로 분류해서 분류해 수거한 의류를 세탁과 소독 후 다시 활용할 예정입니다. 환경 오염을 줄이고 업사이클링의 중요성을 알리기 위해 인포그래픽과 체험 부스를 마련하고 탄소 발자국 줄이기 챌린지라는 주민 참여 캠페인도 함께 진행하겠습니다. 아울러 한옥마을 내의 유휴 공간을 활용해 정기적으로 소품 전시와 마켓을 열고 지역 공예가들과 협력해 만든 제품을 판매하여 발생할 수 있는 수익금은 취약계층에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환경 캠페인을 통해 주민들이 옷을 기증하고 이를 감성 소품으로 재탄생시키는 과정을 공유하며 순환 소비 문화를 확산시키고자 합니다. 참여자에게는 완성된 소품 일부를 선물하거나 이름이 적힌 명패를 전시하여 함께한 의미를 기념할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청소년과 어르신이 함께 참여하는 자원순환 활동을 운영하여 세대 간 소통과 재활용률을 높이고 윤리적 소비 체험존도 마련해 주민들이 자신의 소비 선택에 책임감을 가지도록 돕겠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지속 가능한 자원순환 사회를 만들어 나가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